안녕하세요. 김진현이에요. 오늘은 제가 히든싱어 파이브를 노릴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진짜 가수가 아닌 춤가수 찾기 히든싱어! 네, 안녕하세요. 자nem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완전 가수 바로 김진현! 김진현! 네, 김진현 씨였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김진현입니다. 네.
챔피언 음악 주세요.
두 번째 챔피언 여러분이 나의 챔피언입니다. 하! 오기가 숙지, 우기전의 숙지, 모든 나의 주위 가기 수고 내가 하나 둘 셋, 셋, 나를 신경 쓰고 내리 하면서 자기야 이집니가 자기야 이집니가 자기야 이집니가 자기야 자기야 이집니가 자기야 이집니가 자기야 이집니가 챔피언 어지입니다. 자, 너무 짧아요. 자, 가장 일 번부터 육 번 중에 가장 김진현까지 아는 분의 번호를 지금 눌러주세요. 자, 삼 초 시간을 누릅니다. 셋, 둘, 하나, 그만. 자, 이제 투표를 걸어야겠다. 어디로 붙지? 어때요, 루피지?
어, 글쎄요. 모르겠어요. 모두 다 김진현 씨 같아요.
아, 근데 김진현 씨는 몇 번에 있는 것 같아요?
어, 저는 김진현 씨가 삼 번에 있는 것 같아요.
삼 번? 삼 번에 모창력자가 나오면 어떡해요?
아, 몰라요. 제가 듣기에는 삼 번이 진짜 김진현 씨 같았어요.
실험 패티즈는요?
어, 저는 사 번이 김진현 씨 같아요.
그러면 이 분홍색 손님은요?
어, 저는 일 번이 김진현 씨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이 빨간색 부분은요?
어, 저는 사 번이 김진현 씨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러면 빨간색 라바 그거는요?
저는 이, <laughs> 저는 이 번 같아요.
<laughs> 이 번이요?
네.
어, 만약, 아, 그러면 일 번인 사람. 어, 일 번 아무도 없네요. 이 번. 아,
저요. 저는 이 번 같아요.
아, 이 빨간색 부분이나 루피나, 자, 삼 번. 아, 빨간 부분, 자, 이제 사 번. 어, 루피. 오 번. 아, 오 번 아무도 없네요. 육 번. 어,
없어요. 우리 빨리 공개해 주세요.
자, 자, 기다렸지? 자, 일단은 김치렸지? 진짜 조용히 하실 거예요? 기다렸지? 기다렸지? 집에 가는 거예요?
어, 김진현 씨가 집에 가신 거예요?
아, 네. 김치렸지? 네? 집에 가면 안 돼요. 네. 어때요? 기다렸지? 집에 간 거 아니죠? 네. 사 라운드까지 끝나면 집에 갈게요. 네. 어때요? 일 라운드 노래 부르는 거. 음, 제가 좀 다 같이 노래 불러서 좀 땀이 너무 많이 나서. 아, 그래요? 제가, 제가 있든지 없을 것 같아요. 어? 없을 수도 있는 거요? 그러면 일 라운드 투표 결과를 공개합니다. 자, 자, 일 번 차례입니다. 일 번 몇 표일까요? 열세 표, 열세 표. 아, 이제 이 번. 다섯 표, 다섯 표. 자, 한 번. 네 표, 네 표. 자, 사 번. 여섯 표, 여섯 표. 자, 오 번. 한 표! 아, 오 번이 지금 한 표인데 기저귀가 넣으면 한 표의 주인공 같아요. 서른 표. 아, 육 번 탈락이에요.
우와, 육 번 지금 탈락했네요.
어머, 육 번이 탈락이에요?
네, 지금 빨간 불이 들어왔어요. 육 번 반에 문을 열고 나와주세요. 육 번 문을 열고 나와주세요. 아, 모창력자가 나왔군요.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이름을 뭔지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다.
아, 네. 저는, 네, 저는, 아, 바다에 살고 있는 페이소라고 합니다.
아, 페이소네요. 자, 일단은 육 번에서 노래 부를 때 챔피언 노래를 했어요? 챔피언?
네.
나 챔피언 노래 부르다가 갑자기 오, 목처럼 했는데요? 오, 오.
아, 제가요?
네?
아닌데요. 저는 챔피언을 정말 열심히 불렀는데요.
<laughs> 갑자기 오, 오 이렇게 노래 같았대요.
제가 갑자기 강남 스타일을 불렀다고요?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일단은 탈락자 서로 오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즈러지는 몇 번만에 있지? 과연 정톡이 있는지 지금부터 치즈런 방문을 열어주세요. 라바 그분은요?
저는 이 번이라고 했습니다. 이 번이 분명 김진현 씨입니다.
<laughs> 그러면 루, 루, 그러면 루티즈는요?
어, 잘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삼 번은 아닌 것 같았어요.
그래요? 그럼 이 빨간색 부분요.
저는 아까 사 번이라고 했습니다. 사 번이 확실히 김진현 씨가 맞습니다.
그러면 사 번에 기절지가 안 나오면요? 면은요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그러면 오 번 누르세요. 오 번.
아, 궁금해요. 빨리 공개해주세요.
자, 기절지 문 열고 나우스! 오, 나우스! 오, 오, 많이. 어, 역시 한 표의 주인공이었어. 백 명 중에 한 명만, 백 명 중에 한 명만 <laughs> 이하고 있어요. 아, 루피가 일본인을 그래서 기록지가 일본에 안 계셨어. 아, 루피씨, 다음부터는 오 번이라고 부르세요. 알았죠?
네, 미안해요, 김진현 씨.
아, 실제로 해도 돼요.
숨은 가수 찾기 히든싱어는 다음 내일이 이 라운드의 김진현 씨 편에 할게요. 이 라운드 쪽. 자,
잠깐만 인사를 하겠습니다.
인사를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집으로 돌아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내일 봐.
저도 집에 가나요?
음, 아니요? 아우, 전 아니에요. 엄마가 말해, 이거. 내일은 김진현의 편 이 라운드를 미적으로 하겠습니다. 그럼 친구들, 그러면 집으로 돌아가세요. 저녁 무진 내일 갈게요. 숨은 가수 찾기 히든 찍어!